남쪽에는 한라산, 북쪽엔 백두산. 이제 그리운 것은 하면 어때 이 청춘 무릎까지 덮는데 영탁이 형, 영탁. 넌 정말 멋진 친구야.
사랑 사랑입니다.
상처를 주지 마오 영원히.
결혼한대요.
사랑의 미로요.
여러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건행.
내가 지쳐 있을 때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아, 예. 자, 도전장 한번 먼저 보죠.
네.
매일 밤 떠오르던 치욕스러운 그날의 기억.
이게 포인트예요. 치욕스러운.
저는 이제 수찬 씨.
수찬 씨가 조금.
점수는
진짜.
어디 있어?
한 번 뽑은 칼이라면 질러야지. 한 번 죽지 두 번 죽냐. 덤빌 테면 모두 덤벼봐.
안녕하세요. 우리는 미스터트롯
탑 세븐이에요.
실패! 실패!
승민이 저기 있는 모습 어때?
애기 같아요.
세븐이 쉬운 상대가 아닌데.
운에서 좀 밀려가지고. 예, 그래서 지금 top seven이 안 된 거지.
그동안 또 해왔고.
예, 해왔고. 여러분들 자존심 선물을 무조건 쏠 수 있기 때문에 1초 노래방입니다.
우리끼리 야.
이거 하는 과정에서 임영웅 딱이 맞았어요.
누가 얘가 나가는데 얼굴이 이렇게.
빵빵빵빵 기적을 울리며 신나게 달려간다. 첫눈이 내리는 날.
자,
강태관 씨는 얼굴이 많이 까매지신 것 같아요.
강태관 씨 얼굴이 많이 까매진 것 같은데요?
아, 대찬 인생 부르니까 좀 피곤하네요.
뭡니까, 뭡니까?
여러분, 양문형 냉장고입니다. 냉장고.
야, 금손이에요, 금손.
자, 경기.
경기!
경기에서 좀 뭐가 좋았어요, 확률적으로.
그렇죠. 포천의 아들 있고.
네, 포천의 아들 있고 연기.
네네.
레인보우.
보자.
아니, 내일 보자 그랬어. 내일 보자.
내일 보자.
내일 보자라 그랬대.
레인보우.
말이 돼?
뭐야?
네, 근데 같이 해주실 거죠? 아니. 노래 안 해. 모르는 척하고 있어. 약간 노래 알면서 모르는 척하고. 그러니까 노래 아는데. 오빠. 오빠.
오.
이왕이면 웃고 살면 행복해지고.
7번. 7번 갑니다.
영탁.
자, 만남.
네.
예, 요건 확실히 아시죠?
잘 나와, 영웅이가.
찬스 딱 한 번 쓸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자,
좋습니다.
주무시는 거 아니에요?
그 가수가 어느 팀에 있는지. 자, 스마일님은
네네.
잘 어울린다. 저보다 더 노래 잘하고 잘생긴 사람들도 많은데 혹시 저를 픽해주신 이유?
그게 뭐예요?
그 나무깡.
나 조교라는 줄 알았어.
나훈아의 둥지. 나훈아의 둥지.
둥지를 한번 불러달라.
내 곁에다 지고 헷갈리고 서있지 마.
컬러링은 여보세요.
여보세요? 를 한 적이 있어서 제가 네.
수학?
조심스럽게.
조심스럽게 어느 쪽에서 지금 약간 꿈틀댔거든요.
예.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임영웅 일단은 찬스를 가슴에 품고 왔어요.
일단 좀 들어보고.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임영웅입니다.
네.
바로 옆에 학교.
옆 학교에서 수학 선생님.
아, 바로 옆에. 아, 그래요.
지금 마침
모여 계시는구나. 안녕하세요.
찐팬이네.
아니, 어떻게 준비도 안 했는데 어떻게
그러니까.
한 30명 정도 와 있어요.
그렇게 많이 계세요?
예, 예.
오늘 그럼 저에게 신청하실 노래가 어떤 노래죠? 너무 좋아하는 노래죠.
아, 그래.
아, 그러면은 제가 찬스를 사용하도록.
3, 2, 1. 찬스!
하얀 구름 한 조각 여보게 쉬었다 가세.
넘었습니다.
와.
노래 괜찮았어요? 20분이 더 오신 것 같아요. 목소리 들어보니까.
맞습니다.
네네네네. 72점! 역전이야!
충청도 쪽 한번 가볼까 합니다. 충북에 10번 가겠습니다.
됐어요! 됐어요!
여기서 이걸 한을 푸네.
여기서.
형이 엄청 하고 싶어요.
하고 싶어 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하고 싶었어요.
아쉬워.
그러니까요.
야, 27점 차이. 27점 차이. 아, 이거 참. 네.
또 가슴을 먹먹하게 하는 색소폰 소리가 너무 좋아요. 네.
아이고야.
울다 지쳐서.
잘했어, 너무 잘했어.
잘했어.
점수 확인합니다. 자, 우리 레섬 씨입니다.
레섬 씨. 레섬 씨.
자, 지금.
야, 지광이 형 웃는 모습 처음 봤어요, 오늘. 야.
누님 안녕하세요, 류지광입니다.
힘을 드리고 싶었어요.
애타게 부르며 흐느끼며 길 떠나는
받았어요.
야, 이거 마비 상태인데요?
자, 혹시
여보세요?
어?
저희가 지금 해외로 전화를 드렸는데요. 인정하시고.
있을까?
야, 너무 와.
지금 집에 꼼짝 말하고 있는데.
예.
야, 글로벌 스타네, 글로벌 스타. 야. 이야.
날 찾지 마.
그거는 아틀란티스잖아. 야, 애틀랜타.
그냥 너무 좋아서 막 해봤어.
내겐 당신만이 전부예요. 내겐 당신만이 전부예요.
조용히.
Welcome to the.
어머 어머.
아, 새벽이구나.
새벽 몇 시입니까?
달라요. 미국은 너무 너무 넓어가지고 이쪽이랑 이쪽이랑 시간이 달라요.
에?
지난주에는 1,500번 했고요.
Wow.
오늘은 한 800번 했어요.
Wow. 제니퍼 김.
캘리포니아. 캘리포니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임영웅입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야. 저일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요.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지금 여기
제니퍼 김님은 어떤 노래가 듣고 싶으셔서 전화를.
지나온 일들이 가슴에 사무쳐 그대 생각이 나면
100점! 진짜?
96점입니다.
96점 좋아. 건행.
네. 안녕히 주무세요. 고맙습니다. 148점.
548점.
레인보우 571점. 레인보우가 앞서갑니다.
그죠?
북쪽으로 가면 동해 바다, 서쪽엔 서해 바다. 빵빵빵빵 기적을 울리며
나와도 안 됩니다. 아시겠죠? 시청을 해주신 모두 500. 아주 해피엔딩으로 끝났습니다.
언제든지 찾아주세요.